우와! 올해 이천이십오 년 국내 유일 미쉐린 쓰리 스타가 탄생했습니다. 미쉐린 쓰리 스타 레스토랑 함께 가고 싶은 사람 태그로 링크로 소환! 미쉐린 가이드는 별을 한 개부터 세 개까지 매기는데요. one star는 요리가 훌륭한 식당, two star는 요리가 훌륭해 찾아갈 만한 가치 있는 식당, 쓰리 스타는 요리가 매우 훌륭해 특별한 여행을 떠날 가치 있는 식당을 의미합니다. 남녀노소 모두에게 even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안성재 셰프의 미쉐린 쓰리 스타 레스토랑 모수는 이천이십사 년을 마지막으로 운영 종료되며 별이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대한민국 유일의 쓰리 스타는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식 파인 다이닝 밍글스로 이동하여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슐린 쓰리 스타가 탄생했습니다. 전통 한식의 현대적인 터치를 더해 한식의 세계화를 꿈꾸는 밍글스처럼 앞으로도 더더더 많은 미슐린 스타들이 생겨나길 기대해 봅니다.